자, 제시문 두 번째 거 입문편의 이 강 두 번째 거 보겠습니다. 요거는 음, 진짜 좀 할만하죠? 그죠? 어. 수리논술 장에 나중에 여러분들이 어디 학교를 가던 간에 수리논술장에 갔을 때 절대로 일일이 하지 마세요. 딱 봤을 때 뭔지 모르겠다라고 해서 좌절하고 울지 마시고요. 어, 이거 내가 할만한데 라고 해서 기분 둥둥 떠가지고 날아다니지 마십시오. 진짜로 선생님이 그동안 이천팔 년도부터 논술이 나왔거든요. 이천팔 학년도부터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수업을 하면서 시험 보고 나온 여러분들 선배들한테 항상 내가 어, 피드백을 받았단 말이야. 복귀해봐라. 그래서 문제도 복귀해보고, 예전에는 문제도 못 갖고 나오고 이렇게 했었거든. 요즘에는 좀 뭐 갖고 나오는 학교도 있긴 한데 어쨌든 대부분은 못 갖고 나오는데, 그런 이제 그런 복귀도 하면서 이제 피드백을 받았단 말이야. 그럼 뭐냐면 항상 하는 게 뭐야? 문제가 좀 어려워. 그럼 내가 좌절하고 있잖아. 그때 좌절하지 마시고 살짝 고개 들어서 양옆을 보세요. 다 울고 있어요. 너희들만 어려운 게 아니고 다 인상 쓰고 있고 막 만화에서 보면 이렇게 막 줄가 있는 것처럼 다 똥쉬운 얼굴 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막 하늘 보고 있고, 음, 많이 그래요. 특히 이제 그런 학교들이, 그죠? 예전에, 그러니까 연세대는 뭐 항상 좀 많이 그러고요. 연세대는 이제 백이십 분 주어지는데 한 이십 분 정도는 멍 때리는 시간을 갖는다고 하더라고요. 보통 대부분 다 그러진 않지만 그 명상의 시간, 여긴 어디, 난 누구, 막 이런 시간. 그리고 한양대 본교, 본캠도 좀 그렇고요. 음, 그 다음에 경희대, 인하대 이런 학교들, 이런 학교들이 좀 딱 보면 심장이 먹먹해지고 눈이 먹먹해지면서 어, 나만 힘든 게 아니야. 옆을 보면 다 그러고 있어요. 반대로 뭐 한상기라든지 한상기라든지 혹은 뭐 조금 뭐 다른 데보다 조금 뭐 단국대라든지 광운대라든지 뭐 이런 데 딱 가서, 아니면 서울과기대, 서울과기대에서 일 번 제시문 같은 케이스를 보면 어? 뭐지? 라고 해서 씩 웃잖아? 들뜨지 마시고 또 양옆을 보세요. 다 웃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뭘 말하는 거냐면, 어려우면 여러분들만 어렵고 쉬우면 여러분들만 쉬운 게 아니에요. 어려울 때일수록 이천십칠 학년도인가요? 십팔 학년도인가? 연세대 어, 열세 문제인가 열네 문제인가에서 합격한 애들이 이 번까지 쓴 친구들이 다 합격했어요. 이 번. 이렇게 일, 이. 그 나는 그걸 내용을 딱 듣고 나도 문제를 봤을 때도 와, 그래 참 어렵긴 어렵네 라고 했는데 이 번까지 쓴 친구들이 열두 문제 다 못하고 다 합격을 했는데, 그 난 그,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야, 애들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물론 수리논술만 백이십 분은 아닙니다. 과학논술까지 같이 있긴 한데 과학논술은 먼저 보고 뭐 수리논술 보고 하는데, 야, 학생들이 얼마나 진짜 죽을 똥 사는 그런 시-, 시간을 겪었을까. 그리고 두 개 적고 나간 애들이 얼마나 비참하게, 비참한 기분으로 나갔을까. 남들은 반 이상 적었을 텐데 막 이러면서. 근데 합격 통지서 날라왔을 때 정말 더 놀랬겠죠. 그죠? 정말요? 착오가 있는 건 아니신지 막 이러면서 그랬겠죠.
그런 마인드 하나 하고 나는 딱 했을 때 그 넥스트 마인드. 야, 이거 교수님들 어떡하지? 뭐냐면 심혈을 기울여서 문제를 만들었을 거 아니야. 뒤에 문제를 본 놈이 없다. <laughs> 다 되게 완성도 높은 문제를 다 만드셨는데 교수님들이 얼마나 허탈해 하셨을 거 아니야. 그 뒤에 문제를 본 놈이 없다는 거지. 물론 모든 학교가 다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학교가 다 뭐 반만 적고 나오고 뭐 삼분의 일만 적고 나오고 합격하고 그러진 않아요. 그죠? 웬만큼 다 적어야 되는데 완벽하게 다 퍼펙트하게 선생님 내가 이렇게 디자인해주고 여러분들이 이제 써갖고 오는 거 있잖아. 나한테 첨삭 받을 때 그 정도의 칠십 퍼센트만 써갖고 와도 합격이라고. 시험장 가서 내가 앞에서 이런 멘트 하나 뻐끔, 아, 앞에 이건 좀 그래도 쉬운데 앞에 거 같은 케이스 내가 한마디 뻐끔 날리지도 않고 여러분들이 그 정도 써갖고 왔다. 수사기파예요, 수사기파. 그거는. 아시겠죠? 그래서 자꾸 자꾸 연습하셔야 되고, 선생님이 계속 누누이 말했지만은 마지막 십일월 달 파이널 때, 때, 직전 파이널 때 들어가게 되면 어, 앞에서 내가 이렇게 하는 거를 디자인하는 것을 정말 많이 내가 줄일 겁니다. 매년 그게 내 자신과의 약속이긴 한데 자꾸 내 쓰는 거 보면 막 높아지면 막 안 달라가서 어, 내 새끼들 막 하나라도 더 해줘야 된다는 생각에 자꾸 얘기를 하는데 그게 솔직히 안 좋은 거거든요. 그죠? 당연히 일주일 뒤에 과기대 가서 시험 보고 삼 일 뒤에 가서 과-, 광운대 가서 시험 보는데 자꾸 내가 터치해주면 안 되잖아. 뭐가 돼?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니들이 쓴 거 갖고 평가를 받아야 되는데 내가 디자인도 별로 안 해줄 거고 내가 한 명씩 불러내는 시간도 거의 안 할 겁니다. 오로지 여러분이 다 쓰게끔 내가 정말 큰 틀, 정말 뼈다구 중에서 척추만 이렇게 해줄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 번이라도 더 첨삭 받으셔야 되고 한 번이라도 더 물어보셔야 되고 그래야 돼요. 나중에 첨 때는요 하루에 네 시간씩 한단 말이에요. 바쁩니다. 음, 바빠요. 이틀 동안 하는 게 한 달치 분량을 막 이 주 동안 그렇게 해요. 이 주 동안을. 자, 볼게요. 얘 같은 케이스 당연히 뭐죠? 그림 있나요? 없죠. 제시문에 없죠. 그죠? 그럼 뭐 한다고요? 무조건 그림 그려야 돼. 무조건. 이런 거 그림 안 그리면 나가리야, 나가리. 그죠? 이거, 이거 그림 뭐가 어려워? 그죠? y는 케이엑스 제곱, k가 양수라고 했잖아. 그럼 아래로 볼록에서 원점 지나. 그 다음에 일 k, k가 양수라고 했잖아. 그럼 요 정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요 점을 지나는 직선, 요 점을 지나는 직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제긴 한데 x와 이와 만나는 거 이렇게 될 거냐. 그래서 빨간색 돼 있는 것은 뭐 두 번째다. 여러분들이 그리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이제 눈에 잘 보이라고 내가 이렇게 색, 색, 색으로 표시한 거야. 여러분 시험장 가서 그래 교수님 잘 봐주세요 하면서 이쁘게 해야지 막 노란색 빨간색 하면 그냥 빵점입니다. 그냥 빵점. 음. 표식을 남기는 거예요. 어, 표식을 남기는 겁니다. 우리 아버지가 어디 문화부 장관인데요. 뭐 삼촌이 뭐 어딘데요. 표식이에요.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무조건 검정색만 써야 돼. 해서 자, 이게 표시해. A가 일 K. 자, 그래서 봐. 에프엑스를 케이엑스 제곱에 놓으면은 당연히 또 이렇게만 쓰면 그죠? 음, 대학 안녕 이렇게 됐죠. 당연히 이 가운데다가 계속 이쁘게 여러분들은 윤활유 멘트를 달으셔야겠죠. 예, 직선 엘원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 위 주어진 함수의 도함수 해서 일의 미분계수, 즉 기울기를 구하면, 그리고 점 일 콤마 케이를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엘원은 이거다. 그리고 제시문 나에 의하여 엘원과 A 일 콤마 케이에서 만나는 수직으로 만나는 직선 엘투의 방정식은 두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므로 라고 해서 멘트 이렇게 다시 해야겠죠. 그죠? 다음에 피큐의 길이 구해라 라는 것은 뭘 말하는 겁니까? P의 Y좌표하고 Q의 Y좌표 하면 되는데 P의 Y좌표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잖아요. X에다가 뭐 대입하는 겁니까? 이, 이. 그래서 이렇게 삼 케이 로. 그러니까 이런 것을 이제 한번 확 통분하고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 또 L 구한다 치면 얘 빼기 얘 해서 하니까 이렇게 나오죠. 이쁘게. 그래서 바로 뭐 하는 겁니까? 산술 기하 평균 부등식에 의하여. 그죠? 그래서 여기서 최소값이 얼마다. 이러고 넘어가면 안 된다고. 그죠? 진짜로. 지금 오늘 수업까지도 아마 다음 주에 첨삭을 할지 못할 것 같긴 합니다. 선생님이 지금 얘기했는 것처럼 이제 좀 이따가 이제 한 명씩 불러서 원서 컨설팅 할 거예요. 원서 쓰는 컨설팅 해주는데, 그래서 이번 주, 다음 주는 아마 첨삭이 힘들 것 같은데, 진짜 스스로들 첨삭 다 하라고 했습니다. 이번 주, 다음 주는 스스로들 첨삭하시면서 이러고 나가면 안 돼요. 단, 등호는 어? 이 케이하고 이 케이분의 일이 서로 같을 때다. 그래서 K가 얼마다? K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이것까지 완벽히 구하셔야 돼요. 아시겠습니까?